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경매정보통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요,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육십구 번 서울 마포구 서교동 사백구십 번지 메세나폴리스 아파트 백이 동 천육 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치 소개해드립니다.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자리예요, 요 자리. 지금 저희가 요쪽 방향에서 봤어요. 그래서 요 자리이고, 자, 지금 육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요. 이 호선이 요렇게 지나가요. 거기에서 환승역입니다. 환승역에 딱 코너에 자리 잡고 있어요. 뭐 이런 곳이면 뭐 설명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? 그냥 환승역 중간 사이 모서리 코너. 네, 말 다 한 거죠. 딱 봐도. 이곳이에요. 여기. 그리고 이 호선, 육 호선 지나가고, 그리고 여기가 홍익대학교가 있죠. 홍대가 있고, 여기 뭐 서강동, 뭐 마포구는 워낙 뭐 유명한 곳이고, 이쪽에서 합정에서 들어와서도 바로 첫 번째고, 여기가 굉장히 요지잖아요. 네, 설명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. 그냥 하는 게 더 무색할 것 같아요. 자, 바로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법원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서부지방법원이고요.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육십구 번입니다. 자, 물건 종류 아파트고요. 감정평가액이 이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여기서 최저 매각 가격이 현재 한 번 유찰되어서 십칠억 오천이백만 원으로 예, 진행 중입니다. 자, 매정 예약기일은 사월 십이일이에요. 사월 십이일이고 오전 열 시고요. 예, 신관 이백구 호 경매법정에서 진행됩니다. 자, 소재지는 아까 말씀드렸어요. 서울특별시 마포구 양화로 사십오, 백이 동 천육 호, 예, 메세나폴리스입니다. 자, 감정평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인성 감정평가사 분께서 예, 해주셨고요. 인성이 되게 바르신 분이실 것 같죠? 성함이. 네. 이십일억 구천만 원으로 감정평가가 됐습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기준 시점인데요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이에요. 그러면 지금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돼 가죠. 이거 입찰 기일 되면 일 년 되겠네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대한 시점 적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나머지는 내용들이고요. 뭐 아시겠지만 계속 어떻게 해서 이 가격이 나왔냐, 요런 것들 쭉 의견들 나와요. 근데 뭐 이런 거는 보셔도 저는, 예, 요 평, 명세표를 보면 되죠.
자, 우리는 이렇게 평가 명세표를 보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소재지 여기 나와 있고요. 소유자가 유수연님 소유 물건인 것 같습니다. 자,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소유권 대지권 들어가 있고요. 자, 백사십이 점 공사 제곱미터, 그리고 대지권은 이십육 점 삼구 제곱미터예요. 아, 굉장히 조금이네요. 이거 대비. 어쨌든 합치면 이십일억 구천이고요. 토지가액이 십억 구천오백이네요. 건물가액이 십억 오천, 아주 딱 맞군요. 똑같군요. 네, 보통 이러지 않을 건데. 네, 이십일억 구천만 원으로, 네, 평가가 되었습니다. 자, 광역 위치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뭐 여기 뭐 워낙에 좋은 데고, 네, 아시니까. 본건이 이쪽이네요, 사실. 네, 요쪽으로 들어갔으니까. 요거 옆에 뒤쪽에 있는 요겁니다. 네, 세 번씩이나 나오네요. 자, 내부 배치가 요렇게 돼 있다고 해요. 네, 전체 한 층에서 요건으로 들어가요. 그 요건의 내부 구조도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죠? 네, 워낙에 조금해서 잘 보이진 않네요. 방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고요. 나머지가 너무 작아서 보이질 않아요. 거실이 이쪽에 있고요. 대충 요런 구조도인데 이쪽이 남쪽이거든요. 그러면은 방향은 썩 그렇게, 그러게요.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뭐 워낙, 예, 입지가 좋은 곳이다 보니까, 그죠? 예, 요쪽이 거실 맞죠? 이쪽이 남쪽이고요. 위로 올라가 보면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. 네, 백이동 전경입니다. 요렇게 생겼고요. 여기가, 자, 여기가 서측 대호변의 출입구고요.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전체, 예, 분위기입니다. 네, 썬큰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네요. 굉장히 이국적이고 멋있을 것 같아요. 비 오는 것 막는다고 이렇게, 예, 설치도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현황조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황조사서입니다. 예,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육십구 번 조사는 두 번 하셨어요. 사월 십구일 날 한 번 가고 이십일 날 가고 그렇게 해서 두 번 조사를 가셨고, 자, 메세나폴리스 거기서 임대차 관계 한 명, 요게 관건이 될 겁니다. 자, 쭉 보시면 점유관계가 있고요. 목적물에 대해 현황조사 방문하셔서 폐문부재였어요. 그래서 만나진 못했네요. 그래서 점유관계 확인 못했습니다. 안내문만 부착한 거죠. 자, 동주민센터 확인을 하셨네요. 이분은. 그래서 전입세대 열람이 전입되어 있다라는 거 체크를 했습니다. 세대 열람으로 일단 체크를 했고, 예, 그리고 점유관계 등, 예, 별도, 예, 결국 못 만났다는 얘기네요. 그죠? 예, 있는지 없는지 확인은 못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
그리고 이거에 대한 근거는 아까 보신 대로 주민센터에서 전입 세대 열람 결과입니다. 그 결과 윤성주라는 분이 지금 임차인으로 계시고요. 임차인이고요. 백이 동 천육 호에 있고 주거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점유 기간 모르겠고요. 보증금 모르겠고요. 전입일자는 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. 그러면 지금 이 년이 살짝 넘어갔죠. 삼 년차 곧 되는 곳이네요. 자, 확정일자 모르겠죠. 차임 역시 모릅니다. 이게 월세인지 전세인지도 모르니까요. 그래서 계약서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매각물건 명세서는 아직 나오지 않아서 일주일 전에 나오니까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 들어가기 전에 한번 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지난번 일 차 때 나왔던 매각물건 명세서를 제가 아, 체크한 거 뭐 있으니까 그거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권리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육십구, 자, 메세나폴리스 백이 동 천육 호입니다. 자, 소유권 이전은 이천십육 년도에 했어요. 유수연 님이 맞고요. 전 소유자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임대차로 윤성주 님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이 내용이 아까 없었죠. 근데 일 차 때 매각물건 명세서에 요 내용이 이제 기록이 됐어요. 권리 신고가 들어왔거든요. 문제는 배당 요구가 안 됐다라는 게 이게 제일 문제예요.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십이억으로 잡혔잖아요. 이 십이억은 인수할 수밖에 없는 금액입니다. 왜냐하면 대항력이 있기 때문이죠. 확정일자 사월 이일 받아봤어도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게 된 거예요. 그죠? 예, 그렇게 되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십이억은 인수할 수밖에 없게 돼요. 자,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소멸되는 권리예요. 조희건님이란 분이 두 번에 걸쳐서 삼억 육천, 일억 팔천 이래서 두 번을 빌려줬는데, 자, 이십이, 이십 년 이월 사일 그리고 이십 년 삼월 구일, 예, 두 번에 걸쳐서 빌려주셨어요. 그러면서 근저당을 잡았죠. 그리고 나서 임의경매는 이십일 년 사월 팔일 날 경매가 들어갔습니다. 도, 조희건님이 들어갔어요. 근데 청구는 일억 팔천만 했어요. 요것만. 삼억 육천은 갚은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것만 해도 사실 이게 있다라면 받아갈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소관 아니에요. 그거는 배당에서 할 일이고 우리는 뭐 그런 거 알 필요 없고요. 압류가 여기 있어요. 그러면 마포구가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그럼 이 사람들은 마포구이기 때문에 당했을 확률이 높고요. 가압류 유성이란 분한테 가압류가 또 들어왔네요. 돈 빌렸나 봐요. 그리고 마포 세무서장 압류가 들어왔습니다. 세무서면 국세니까 글쎄요. 종부세 밀리셨나? 어쨌든 네, 마포세무서에서 또 뭐가 왔습니다. 근저당권 또 왔고, 이미라는 거는 사람 이름이 외자인 거겠죠. 예, 오억 오천을 또 빌려가지고 근저당을 잡으셨습니다. 더 웃긴 건요, 임의경매가 됐는데 근저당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다 개인이에요. 은행은 하나도 없었어요. 가압류만 여기 있죠. 근데 은행은 하나도 없이 개인만 이렇게 들어왔어요. 심지어 임의경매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인이 들어와서 몰랐다고 할 수도 있어요. 개인이니까 몰랐다. 근데 좀 이상하죠? 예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. 낙찰 받으신 분한테는 전혀 상관없어요. 예, 몰라도 돼요. 다 소멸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전혀 문제 없고요. 이 사람만 신경 쓰면 돼요. 이 사람. 네, 임차인만. 근데 임차인 십이억이죠. 근데 지금 한 번 유찰돼서 십칠억 오천이백이란 말이에요. 요거 몇 번 떨어져야 될까요? 지금 감정가는 이십일억 구천이었어요. 그러면 모르긴 해도 제가 이 지금 현재 시세가 뭐 많이 올라갔다 치지만 우리 계산하기 편하게 요거 그냥 기준으로 잡자고요. 그러면 자, 이십일억 구천이 감정가인데, 자, 이게 한 번 유찰돼서 십칠억 오천이백이에요. 자, 이게 한 번 더 유찰되면은 자, 십사억 백육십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일억 이천백이십팔만 원 되고요. 그 다음에 팔억 구천칠백이만 사천 원. 자, 여기가 이 차죠? 여기가 삼 차고요. 여기가 사 차고요. 여기가 오 차가 됐을 때야 이거와 십이억을 합치면 이십억 구천. 그러니까 감정가보다 일억 싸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 차까지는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가 되네요. 그죠? 네, 요때까지는 무조건 기다려야지. 그 사이에 들어가면, 네, 이거는 아닙니다. 오 차 때 들어가서 요렇게 해야 그 다음에 이거 인수한다고 쳐도 이십억 구천에 받는 꼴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계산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 차 되려면 얼마 돼야 돼요? 예, 이번이 사월, 사월 십이일이네요. 그러면 한 팔월, 구월이나 되겠는데요? 네, 구월. 멀었네요. 네, 한번 노려보실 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까지 좀, 아, 경, 그, 대출이나 이런 게 구월 달이면, 자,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삼 개월이 지나니까 대출이 조금 어떻게 조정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그때 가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타경 칠백육십구 번 메세나폴리스 백이 동 천육 호고요. 입찰기일은 이번에 사월 십이일이지만 오 차까지 가야만 하니까 이건 이번에 들어가시면 예, 백 퍼센트 보증금 띱니다. 그러니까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. 오 차 떨어질 때까지는요. 자, 물론 사 차 때 예, 뭐 시세 차익 좀 생각하고 들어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번은 아니란 얘기예요. 자, 감정가는 이십일억 구천, 그리고 최저 입찰가 이번에 십칠억 오천이백 플러스 십이억 들어갑니다. 나중에 보증 이거 인수해야 돼요. 입찰 보증금 사월 십이일 날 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 들어가고요. 입찰 장소는 서부지방법원, 그리고 이백구 호 경매법정이고 입찰 시간은 오전 열 시까지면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해서 메세나폴리스, 예, 메세나폴리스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보증금이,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이 너무 높아서 좀 나중에 들어가야 될 거긴 해요. 그래도 한번 눈여겨보고 계시다가 아, 괜찮다 싶으면 들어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자, 경매정보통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더욱 좋은 물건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